대표님은 유튜브에 관심 없을 줄 알았는데 유튜브를 왜 하기로 마음 먹으신 거예요?
너무 하고 싶었어요, 사실은요.
어,
근데 이제 전문적이지 못했죠. 그리고 제가 채널을 한 3, 4개 해봤거든요, 사실은요.
어, 어, 어. 네, 네.
제가 나오는 것도 있고 안 나오는 것도 있고 제품에 관련된 것도 있고 해봤는데 전문적이지 못한 것도 있고 저의 어떤 이야기만을 꾸준하게 해야 되는데 사실은 그때 못했죠.
음,
그리고 저만의 이렇게 안정적으로 어떤 저만의 카테고리가 생긴 지도 얼마 안 됐고 몇 년 안 됐고, 그래서 이제는 저의 사업의 성장기라든지 제가 어떤 사람인지, 얼마나 좀 열정적인 사람인지, 그리고 제가 얼마나 실행력 있는 사람인지 이제 만들어 나가는 것들도 보여드리고 싶고, 그런 어떤 좀 여러 가지 실행을 같이 하고 싶은 뭔가 남기고 싶었어요.
음, 음, 음,
저는 약간 유튜브라는 채널 너무 제가 사랑하고 저도 매일 보고 막 새로운 추천 나오는 것도 신기하기도 하고, 또 제가 원래 관심 가지는 분야 뜨잖아요.
음.
그래서 많이 보고 하는데 그런 것처럼 저도 누군가에게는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해왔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좀 낫더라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고, 근데 이걸 체계적으로 하고 싶었어요. 사업자 등록증을 어떻게 내는지, 아마존을 어떻게 처음에 시작하는지, 네이버에다가 어떻게 처음 제품을 올리는지, 제품을 어떻게 보러 가는지, 공장을 어떻게 가는지 모든 것들 제가 많이 남겼다면, 저도 좌충우돌하면서 실패기도 올렸다면 더 재밌었을 건데 지금부터라도 저 이번에 어디 갑니다, 뭐 이걸 합니다, 뭐 모든 것들 남기고 싶었어요. 그게 욕심입니다. 그래서 저만의 채널을 하나 만들어서 많이 모이시든 안 모이시든 정말 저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 뭐 10명이라도 100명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했습니다.
대표님의 말씀이 다른 사람들에게 시간을 많이 단축시켜주는 말이 될 거고 시행착오를 줄여줄 수 있으니까.
네. 네.
그 성공한 유튜버 중에 상당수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돈 벌려는 마음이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걸 알려주는 마음으로 전환이 돼야 그 이상으로 성장한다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뭐 상당히 대단히 뭐 막 해주고 막 대단히 그럴 수는 없겠지만 이런 채널을 통해서라도 알려드리고 정보도 알려드리고 저의 어떤 실패기도 알려드리고 그런 것들이 되다 보면 제 시간을 뺏길 수 있잖아요. 어떻게 반대로 이야기하면.
음,
근데 이게 해보니까 줘보니까 저는 더 많은 걸 알게 되고 주면서 드리면서 더 많이 공부하게 되고.
음. 그런 마음으로 유튜브를 본인이 알고 시행착오했던 것들을 공유해 주시면서 한번 캐리홍 채널 같이 키워보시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자 아니면 지금 시청자분들 지금 이제 시작하는 단계예요. 저도 부족하지만 또 저한테는 엄청난 큰 도전입니다. 그리고 저는 가능하면 좀 지속적으로 이번에는 좀 지속적으로 해보고 싶어요. 재밌다 관심 가져주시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셔서 다음에 뜨면은 관심 가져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